제 얘기를 들려드릴게요. 피드메이커로 선정되기 전 제 블로그 일 방문자 수는 평균 이천오백 명, 애드포스트 수익은 하루 약 삼천에서 오천 원 수준이었어요. 그런데 피드메이커 활동 한 달차 기준 방문자는 십만 삼백구십 명까지 상승, 애드포스트는 최대 삼십팔만 사백구십오 원까지 올랐습니다. 두 수치 모두 하루 기준인데요. 물론 이 수치는 사람마다 다르고 더 폭발적으로 증가한 분도 있고 평소와 비슷한 분들도 있습니다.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있어요. 피드메이커가 만능은 아닙니다. 단순히 선정됐다고 해서 조회수가 저절로 터지진 않아요. 시의성 있는 키워드, 클릭을 유도하는 제목, 매력적인 썸네일 등이 함께 작용해야 홈피드에서 선택을 받고 방문자도 늘어납니다. 피드메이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노출 기회입니다. 검색 상위 노출이 아니라 홈피드를 통한 대량 유입이 가능하다는 건 블로그 수익화를 시작하는 사람들에겐 엄청난 기회예요. 특히 노출 기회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분야 중 하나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송 연예 분야입니다. 드라마나 예능은 꾸준히 새로운 콘텐츠가 나오고 사람들의 관심도 지속되기 때문에 시의성 있는 주제로 홈피드에서 선택될 확률이 높습니다. 또 인기 프로그램 요약이나 연예인 관련 정리는 검색량도 꾸준해서 검색 유입과 홈피드 노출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전략이 되는 거죠. 방송 연예 블로그의 장점은 명확한데요.